안녕하세요 여러분. 참 오랜만인데 아직도 슬프게 제 목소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어떤 쓸데없는 도전을 할 것이냐면 팔꿈치에 혀닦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꿈치에 혀닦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어요. 팔꿈치에 혀닦기는 십오만 분의 일 확률로 되거든요. 아니, 확률이라기보다는 십오만 명 중에 한 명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이해일 수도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될지 안 될지. 왜 안 나왔지? 아, 그래가지고 전혀 안 되네요. 오늘은 좀 짧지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요.